거제시 전통민속예술단체협의회가 지난 이십사일 장목항에서 협의회 소속 단체인 거제농악보존회 등과 함께 제십이 회 거제시 전통민속예술축제를 열었습니다. 이번 축제는 문화예술 향유 기회가 부족한 지역을 순회하며 주민들과 함께 어울린다는 취지 아래 장목 앞바다를 무대 삼아 전통소리와 노래로 흥을 돋우며 소속 다섯 개 단체가 차례로 기량을 펼쳤습니다. 전통 악기와 움트인 소리가 포문을 연 거제농악의 굿판부터 경상도 섬 지역의 독특한 사투리와 육자배기가 섞인 노래 가사가 특징인 거제강강술래, 옥포 팔랑포마을에서 풍어를 빌며 마을 공동으로 고기잡이하는 풍속놀이인 팔랑개어장놀이, 신명나고 다채로운 공연 구성으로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해 주민뿐 아니라 관광객의 발걸음도 사로잡았습니다. 박 시장은 거제시 전통민속예술단체협의회의 전통문화를 지키고자 하는 열정과 노력에 감사하다며 우리 시도 우리 전통민속예술의 계승과 보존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. 내외뉴스통신 선정화입니다.